안녕하세요. 6주차 IoT 마지막 강의입니다. 오늘은 실제로 필드에서 진행하는 단계에 대하여 알아보고 경험하여 보겠습니다. 실제로 필드에서 진행하는 단계를 실습함으로써 AI와 IoT 로봇 하드웨어를 통합한 시제품 제작을 경험하고 습득하게 됩니다. 또한 팀별 역할 분담 및 협업 프로세스를 기획함으로써 협업의 의미 및 나의 역할이 명확하게 인지되고 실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발표 및 피드백을 통한 개선 방향을 도출하는 경험을 통해 완성품에 대해 기능 구현, 데이터 처리, AI 통신까지 전 과정을 경험함으로써 빠른 사회 환경에 적응은 물론 타인과의 차별화 및 경쟁 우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프로젝트 기획은 목표, 인원, 결과물을 정의함으로써 출발합니다. 목표는 무엇을 만들 것인가? 인원은 해당 프로젝트의 최소 인력은 몇 명이 있어야 하는가? 결과물은 목표 완료 시 고객 또는 관련 부서에 보여지는 모든 물건과 보고서입니다. 따라서 최소 상기 세 가지는 필히 결정하게 되며 회사 규모에 따라, 주관자에 따라, 자본, 일정 등 여러 요소들이 추가됩니다. 프로젝트 주제 예시입니다. 1. AI 기반 환경 모니터링 device를 만들려 할 때 센서는 온도, 습도, 미세먼지 센서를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AI 모델은 환경 데이터 기반 공기질 예측 모델로 하고 통신은 BLE로 모바일 앱에 전송, MQTT로 클라우드 대시보드 표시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2. 로봇 팔 제스처 인식 제어 경우 센서는 가속도 자이로 센서를 사용하고 AI 모델은 CNN LSTM 기반 제스처 분류하는 모델이며 동작은 인식된 제스처에 따라 로봇 팔 모션 제어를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기획 및 프로젝트 주제가 결정되었다면 이제 제작을 진행할 최소 사양이 준비된 것입니다. 다음 단계는 제작입니다. 제작 시 제일 처음 해야 할 것은 역할 분담인 업무 분장입니다. 부분을 구분하고 담당과 해야 할 사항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AI 담당을 C사원으로 정하고 데이터 전처리, 모델 학습, 양자화, ESP32 탑재로 하고 하드웨어 담당 D선임은 센서 연결, 제어 회로, 전원 설계를 하며 소프트웨어 담당은 이 책임이 ESP IDF 펌웨어 작성, BLE MQTT 통신을 맡으며 기획 발표는 F수석이 자료 정리, 시연 시나리오 제작을 담당한다 와 같이 정합니다. 업무 분장이 결정되었다면 다음은 실제 제작입니다. 각 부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하드웨어 담당은 회로 설계 및 배선도 설계 그리고 연결과 테스트 코드로 각 하드웨어 동작 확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각종 부품 선정과 용량, 소비 전력 등을 평가합니다. AI 모델 적용 담당은 파이썬 또는 기타 다른 프로그램을 결정하고 이를 이용하여 dataset 수집 및 학습을 시키며 TensorFlow Lite Micro로 변환하는 업무를 합니다. IoT 통신 기능 구현 담당은 기기 간 또는 PC와 클라우드 간 통신 방식과 프로토콜을 결정하고 연결하는 업무를 합니다. 예를 들어 실시간 센서 데이터 AI 결과 전송이 필요할 때 BLE 사용, 와이파이로 클라우드 연결할 때 MQTT OZ IoT Core, Azure IoT Hub, Mosquitto 브로커의 연결 등입니다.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2개 이상의 부분 간 통합 테스트를 진행해야 합니다. 제가 제안하는 순서는 센서와 AI 모델의 통합 테스트를 제일 먼저 하고 이후 AI와 통신을 통합한 테스트를 진행하며 최종 센서 플러스 AI 플러스 통신을 통합한 전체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정 및 각자 사정에 따라 순서는 바꿀 수 있습니다. 제작이 완료되었다면 이젠 발표 시간입니다. 발표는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각 단계별로 DV, PV, MP 또는 proto, pilot, MP 등 여러 단계로 분리합니다. 이때 발표 시 아래의 자료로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발표 자료는 주로 PPT로 작성하며 프로젝트 개요, 동작 원리, 기술 스택, 시연 영상 등을 포함하게 됩니다. 시연은 현장에서 실시간 동작 보여주기 또는 동영상으로 대체되기도 합니다. 문서화는 회사마다 다르며 생략되기도 하지만 PDF, 엑셀, PPT, HWP 형식으로 작성되며 내용은 성능평가, 회로도, 코드, 모델 설명 등이 포함됩니다. IoT 강의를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IoT 전체 흐름과 진행에 대하여 이해하고 각 부분을 실습하였습니다. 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 전체를 안다는 것 자체가 엔지니어에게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가장 힘이 되는 것은 나의 시간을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 인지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일단 내가 잘하는 분야 또는 부분을 깊게 digging하고 난 이후 다른 부분 또는 분야로 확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내가 모르는 분야 부분을 할 때는 많은 실수와 오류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당연한 것입니다. 이를 이해하고 마음을 추스려 계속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